팝업 동시 놀이터 머니머니와 공룡마을에서 발체한 나만의 책만들기 팝업 동시 프로젝트 23에 대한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져 있습니다. 첫 번째 책은 친구책과 내 마음책입니다. 먼저 친구를 소개하는 것과 내 마음을 표현하는 책이 되어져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그림책과 지구책입니다. 책의 형태와 지구의 모양을 가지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한글 비책과 동그라미 책입니다. 동그라미 모양 두 개로 표현할 수 있는 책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아이스크림과 우산책입니다. 아이스크림 형태와 우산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머니머니와 공룡마을에서 발췌한 나만의 책만들기 팝업 동시 프로젝트 23번의 책을 구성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